안녕하세요. 건강TV입니다. 오늘은 우리 몸 건강의 기본, 장. 건강이 나빠지면서 발생하는 설사와 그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. 장 건강 악화와 설사란? 장내 유익균이 줄고 유해균이 늘어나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장점막이 자극받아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, 식습관, 감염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예방 꿀팁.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섭취하기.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간 요구르트, 김치 등 발효식품 챙기기. 충분한 수분 섭취로 탈수 예방. 위생관리 철저히 손 씻기, 음식 보관. 과식과 자극적인 음식 피하기. 주의사항. 설사가 2일 이상 지속되면 병원 방문 필수. 심한 탈수 증상, 입마름, 어지러움 등 발생 시 즉시 치료받기. 어린이나 노인은 더욱 주의 필요. 장 건강이 곧 내 몸 건강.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설사 걱정 없이 건강 지키세요. 건강TV가 함께합니다.